그때 우측차가 졸 잡고 돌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원앙마 형태를 좀 깨트려 줄게요. 자, 원앙마 선수 대 후수 귀마 선수 원앙마에 대해서 한번 응수해 볼게요. 자, 면포를 안착하느냐 마가 나오느냐 뭐 음, 이것은 좌 원앙마라고 부릅니다. 중앙조를 열든가 마가 나오든가 저는 공격적으로 중앙병 열고요. 차 길도 확보를 해놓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좌 원앙마, 이 저의 진마측포를 넘는 이 원앙마 장기는 초반에 좀 공격적으로 두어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자, 상까지 진출해주고, 자, 보세요. 조심하세요. 자, 때리고 가는 수 있어요. 여기서 뭐 살을 이렇게 드나요? 우측살을 듭니까? 못 내렸어? 여기서 수비를 해버리시네. 좋아, 귀마까지 차고. 그럼 뭐 살을 닫는다 이런 의미로 보이는데요. 응? 아니야? 좋아. 한 박자 늦춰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씌우면 뭐 상이 나올 때 또 면포를 안착해주고요. 당장은 포가 말을 칠 수 없죠. 왜냐하면 상대포가 차를 걸면서 마가 포를 걸기 때문에 당장은 때릴 수 없는데 이것은 일종의 액션을 취하는 겁니다. 상대에게 혼란을 주기 위해서죠. 자, 이건 뭐예요? 상이 조를 때릴 때 차가 잡으면 차가 조를 잡고 졸이 상을 잡으면 포가 상을 때리겠소. 그리고 하나 더 붙여서 면포가 말을 때리겠소. 이런 뜻이죠. 같이 귀말 때리는 수 있긴 있지만 양포가 이제 분할이 됐기 때문에 상대는 원앙마 형태가 깨지죠. 좋지 않죠. 그런 의미였고, 이러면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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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누리가 없죠. 양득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설마 이게 궁중마 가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수비하려고 궁중마 갈 수도 있는데 그럼 큰일 납니다. 궁중마는 기본적으로 좋지 않아요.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은 행해서는 안 될 행마죠. 뭐야? 때린 거야? 잡고 계속해서 양득 걸고 있죠. 마가 나오면 포가 말을 때릴 때 이 포가 같이 말을 때려야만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포가 말을 치면은 이 공짜니까 어떻게 같이 무조건 때립니다. 그때 돌아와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은 상대도 다시 돌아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때 우측차가 졸 잡고 돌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원앙마 형태를 좀 깨트려 줄게요.
돌아가세요 해놓고 해놓고 중포로 가면 안 됩니다. 귀포로 오셔야 돼요. 중포로 가면은 상이 우측조를 치는 수도 있어요. 잡을 때 삼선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급소 맞기 때문에 반드시 귀포로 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차 삼선 붙는 수를 귀포를 넘겨서 대비할 수 있습니다. 사선을 가도 안 돼요. 상이 졸 때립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는데 이러면은 이제 우측차가 졸 잡으면서 그냥 졸 하나 thank you 외쳐주고 졸이 차를 안 잡을 수가 없죠. 차가 차를 잡으면서 다음 수에 포가 바닥에 갖다 꽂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또는 차를 한 칸 살랑 빠져서 졸 달라고 하고 졸을 띄울 때 마가 올라서서 양졸 양방에다가 마가 침투해서 면포 달라고 하는 수 있죠. 일단 여기서는 졸을 한번 쫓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졸을 만약에 살린다면요. 아, 졸을 아까 차가 쫓으면 옆으로 가죠. 아, 죄송합니다. 아까 해설이 좀 이상했죠. 이걸 살리면 차장을 쳤을 때 궁 내리면 상장 터지고 사 올리면 귀포를 오면서 여기가 뚫리기 때문에 졸을 살릴 수가 없어요. 사실상. 상대는 지금 여기 붙는다라는 거니까 에이 오지 마세요. 면포 한번 달라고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차장군을 불러도 궁을 내리면 귀포가 결국 넘어가야 됩니다. 결국은 넘어가야 돼요. 지금 넘어가면 그냥 단순하게 졸 잡고 이제는 장군이 또 선수죠. 장치면 사 올리면은 귀포, 궁 내리면 상장 치면 아주 좋습니다. 무너집니다. 삼선은 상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거 없죠. 일단 하나씩 하나씩 다 걷어내야 됩니다. 붙으면은 상이 나올 때 마가 올라서면서 또 상을 때리겠다 한번 해주기. 귀로 붙는 수 있는데 귀로 붙을 때 그냥 궁 틀면 여기 사 한 마리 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잡기. 사 잡고 여기 상 줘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말을 잡은 다음에 차가 졸 잡으면 장군이 외통 나오기 때문이죠. 졸 잡으면서 외통수 막을 수가 없을 거예요. 여기 막으려면 포가 초포가 이탈을 해야 된다라는 뜻인데 그럼 장군 치고 가운데 이궁해버리죠. 그래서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양귀마로 한번 깨버릴게요. 우리 박싸부 클랜 에이스 양귀마로 원앙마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이거 아마 당해본 적 없을 거예요. 처음 겪으면은 양귀마 이거 헤매요. 멍군 헤맵니다. 조심하세요. 자, 이거 병 밀고 올라온다는 뜻이니까 너네 일단 올라오지 마. 묶어버리기. 어떻게 깨는지 잘 보세요. 강하게 키우겠습니다. 제, 저의 친한 동생이기도 하지만 강하게 키워야 돼. 이 친구가 나중에 프로가 될 수도 있잖아요. 지금 프로기사가 목표인데 이 프로에서 만나서 대하, 이게 만나서 대국하기 전에 그 전에 이 새싹일 때 확실하게 딱 밟아줘야 일단 이 사람 보면 저는 거지 막 그런 거 있어요. 은근히. 저는 그래서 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프로 대회에서 상대가 갓 입단했다 그러면 절대 안 봐주죠. 확실하게 이 그냥 나중에 나 보면 절어버리게, 끝낼 수 있어도 안 끝내, 막 그런 거. 끝낼 수 있어도 절대 끝내지 않아요. 자, 왼쪽을 이건 뭐야, 하나 때릴 수 있죠. 잡으면 상이 죽기. 아, 근데 이거는 뭐 장기뿐만 아니라 어느 종목을 가도 똑같죠 뭐. 어? 뭐야? 아! 아! 아, 이런 수가 있었어? 아, 그렇구나. <laughs> 잠깐만요. 아, 이렇게 될 수 있구나. 그러면 아이고, 두 칸은 마바시구나. 아이고. 한 칸 피해주기? 막 걸렸으니까 막 나오겠죠, 이렇게. 자, 귀마 진출하고. 물론 지금 한 차가 상 달라고 오면 상이 갇히는데요. 냅둬. 이런 신경 안 씁니다. 상 줄게요. 자, 어차피 병 하나 잡았으니까 상이 죽어도 영 점 오 점 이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살리는 발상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죽이면서 조를 죽이는 거야. 포가조를 치면 포가 죽고 안 때리면 졸마 되니까 결과적으로 상조를 주고 말을 잡았잖아요. Thank you죠. 지금은 차가 포를 잡고 돌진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잡으면은 선장군 나와서 한 차가 죽어요. 다 죽죠. 싹쓸이. 그래서 이런 후속타가 있기 때문에 상을 살리지 않는 거예요.
이러면 졸마대만, 이러면 졸마대만 할게요. 네. 상이 조를 잡을 거예요. 그래야지만 만약에 포가병을 치면은 이게 돌진하고 장군의 궁이 잡을 때 상이 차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상이 졸 잡으면 차가 들어서면 마가 불편하니까 아무튼 뭐 고민하겠죠. 근데 아마 양귀마 두는 거 이거 처음 겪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어려울 겁니다. 우리 레이킴과 출발 현수, 그 재원이가 우리 에이스죠. 또 있죠. 우리 천리안장기 동호회 삼 위 했던 친구. 자, 말을 주세요. 그럼 차가 말을 지키면 이게 다 불만이 되는 겁니다. 다 불만이 되는 요소죠. 응? 뭐야? 이렇게요? 여기 뭐 때린다라는 거니까 합조를 해주고 병이 선수로 걸렸으니까 분명히 이거 합병할 거란 말이에요. 아, 합병하면 포가 병 때릴 수도 있구나. 근데 병 때리면 그때 상이 졸 때리는 수 있으니까 포다리 끊기니까 합병해도 때리기 불편합니다. 이게 합병하면 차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그럼 장치고 머리 누르면 상이 죽으니까 이렇게 나오면요. 그때 귀마가 올라가면서 마가 차를 거는 거예요. 차가 아래로 빠지면 가운데 상이 죽죠. 이거는 와, 발상 좋네. 응수 잘했어요. 잘했는데 삼선이나 장치고 머리 누르겠다 하면은 분명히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거의 아마 나올 겁니다. 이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요. 이렇게 나오면은 기물이 중앙과 변으로 이게 흩어지면서 이 중앙의 상을 지키는 기물이 차밖에 없단 말이야. 어? 아, 아, 이렇게요? 이러면은 양졸 주고 상병 잡고 일 점 이 대 보고 마포되죠. 포선수로 걸었죠. 그럼 차 빠져서 지키겠죠. 음, 올라섭니다. 음, 들어가야 되니까. 하나밖에 없죠? 아니면 대차. 대차하면은 대차 이후에 마장에 포 죽으니까 사실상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대차. 이게 피하면은 상이 또 나가서 차를 선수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상이 이제, 아니 차가 이제는 사선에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세로로 이탈하는 순간 병이 죽는데 보세요. 이 차가 어디로 갑니까? 갈 곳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되는 곳은 여기 하나. 그럼 마장에 다이다이. 그럼 지금 국면이 한 차가 이미 이미 사망 선고 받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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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여기만 되는데 여기만 되는데 여기 와도 이미 죽은 목숨이니까 이런 거는 잡는 게 아니 뭐 어떻게 잡아야 돼 말아야 돼?
차포대를 할 때 하더라도 궁 빠질 자리는 만들어 놓을게요. 아, 이제는 때리죠. 그리고 궁 틀기. 이제 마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수 있죠. 지금 병 걸려 있죠. 사실상 병은 살릴 수 없고 죽었어요. 차가 병 잡으면 상위 선수로 걸립니다. 여기 응수가 나오면 묶어버립니다. 그 정도 되려면 한 십오 점 이상 나야 되는데. 다 먹어. 붙으면은 양차 걸리네? 그러면 안 되잖아. 그렇죠? 자, 마가 들어갑니다. 마가 들어가서 앞장 치면 너무 좋죠. 앞장 치면 살을 들면 포가 죽으니까 지금 응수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묶으면 포장 치면은 그냥 사 띄우면 돼요. 상위차를 지키니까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미스예요. 이게 앞장을 치면요, 이 사를 들거든요. 그럼 차가포를 자꾸 돌진하잖아. 그럼 상대가 이게 외통 같지만 잡으면 마가 내려와서 막을 때 다음 수가 없어. 여기 단수를 막아야 되는데, 응? 응, 지금 보이네. 차사타가 하나밖에 없죠? 가는 거지? 네, 양수겸장 넘어갈게요.